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볼보 신형 S90입니다. S90은 볼보의 기함이고 현행 모델은 2016년에 데뷔를 했습니다. 그리고 4년 만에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가 됐죠. 최근에 국내에 출시된 부분 변경 모델은 롱 휠베이스 모델이 들어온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안팎의 디자인은 부분 변경 치고도 그렇게 많이 바뀐 건 아닌데 롱 휠베이스가 들어오면서 2열의 거주성에서 좀 더 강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비하면은 전체적으로 편의사양도 조금 더 좋아졌고요. S90 롱 휠베이스는 이번에 국내에 출시가 됐지만 중국이나 미국에는 이미 판매가 되고 있었죠. 중국에는 기본형 모델의 휠베이스를 늘린 버전이 꽤 많은데 이 S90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참고로 미국에는 S90 롱 휠베이스 모델만 판매가 되고요. 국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유럽에는 기존처럼 일반 휠베이스 모델이 판매가 됩니다. 참고로 S90은 전량 중국에서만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S90은 이번에 부분 변경이 되면서 엔진 전략도 좀 달라졌어요. 기존에는 디젤도 같이 판매를 했고 디젤의 비중이 높았지만 지금은 디젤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신형 S90의 엔진 라인업은 B5와 TA 두 가지로 구성이 되고요. B5의 경우에는 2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고 여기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조합을 했습니다. 트림은 모멘텀과 인스크립션 두 가지고요. 지금 보시는 시승차는 인스크립션입니다. 가격은 6,690만원이고요. 신형 S90의 외장 디자인은 기존과 거의 같습니다. 4년 만에 부분 변경된 것 치고도 외장 디자인의 변화가 굉장히 적죠. 변화가 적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 외장 디자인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전면에서 봤을 때 그 늘어난 전장이 그렇게 눈에 띄진 않습니다. 레인지로버 롱 휠베이스도 앞에서 보면은 그 늘어난 전장이 확 와닿진 않는데 이 S90도 그렇습니다. 반면에 옆에서 보면은 그 늘어난 전장이 확 눈에 띄죠. 기존 대비 좀 더 기함 같은 이미지가 생겼습니다. 전폭과 전고는 기존과 거의 같은데 전장과 휠베이스가 늘어났어요. 전장은 기존 대비 125mm, 휠베이스는 120mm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기존 같은 경우에는 독일 3사의 그 중형 세단과 같이 차체 사이즈를 비교를 했는데 이 롱 휠베이스 모델은 차체 사이즈에서 뭔가 정확히 매칭되는 차가 없습니다. 적어도 국내에서는 약간 좀 niche 모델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신형 E클래스와 비교를 해보면은 전고를 제외한 나머지 수치가 다 눈에 띄게 큽니다. 그리고 국산차로 보면은 G80과 K9 대략 그 사이에 위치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휠베이스가 K9과 G80 그 사이에 위치를 하고요. 반면에 그 전장에 비해서 전폭은 좀 좋은 편입니다. 리어에서는 테일 램프의 변경이 가장 눈에 띕니다. 순차적으로 점등이 되는 방향 지시등이 적용이 됐습니다. 이게 뉴 QM6처럼 비상등에는 적용이 안 되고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에만 적용이 됩니다. 신형 S90은 요즘에 많이 사용하는 머플러 장식이 없어요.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리어 범퍼의 그 디자인이 좀 깔끔 또는 약간 좀 허전하죠. 실제 머플러는 왼쪽에 바닥을 향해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의 P0, 사이즈는 255에 40R 19입니다. 참고로 모멘텀은 18인치고요. 인스크립션에는 19인치가 적용이 됩니다. 예, 4년 만에 부분 변경됐지만 외장 디자인처럼 실내 디자인도 거의 비슷합니다. 트림에 따라서 색상의 차이는 있지만 실내 디자인은 기존과 같은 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디테일도 같고요. 모니터를 포함한 대시보드의 디자인은 좀 절벽처럼 수직으로 떨어져 있고요. 대시보드 상단은 앞유리 쪽으로 좀 길게 뻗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포지션을 가장 낮게 하면은 대시보드가 좀 높게 느껴져요. 기존처럼 실내를 이루는 소재는 꽤 좋은 편입니다.
만졌을 때도 괜찮지만 시각적으로 보기에 꽤 괜찮은 편입니다. 사실 이 차는 시각적으로 봤을 때 좀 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은 대시보드에 적용된 이 우레탄 같은 경우에는 보통 EV에 쓰이는 우레탄 치고는 약간 좀 단단한 편이고요. 반면에 대시보드나 도어 트림에 적용된 이 우드 트림 같은 경우에는 만졌을 때의 촉감이라든가 시각적인 고급스러움이 꽤 좋습니다. 거기다가 이 밝은색 실내는 좀 따뜻한 그런 느낌을 주죠. 그래서 볼보의 실내 디자인은 소재의 차이가 조금 있긴 하지만 각 모델에 거의 공통적으로 쓰이고 있는 디자인이잖아요. 나온 지도 좀 됐고, 그래서 약간 좀 식상한 그런 면도 있긴 하지만 여전히 경쟁력은 있습니다. 모니터는 기존과 같은 세로 타입의 9인치가 적용이 됐고요. 그 위치 자체는 괜찮은 편이에요. 시트 포지션 가장 낮게 하면은 모니터가 눈에 좀 잘 들어옵니다. 기존처럼 모니터 안쪽에 대부분의 기능을 다 통합을 시켰기 때문에 어떤 메뉴를 찾을 때 약간 좀 번거로운 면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아래쪽에 홈 버튼 하나만 있죠. 그리고 이 모니터가 처음에 이제 시동을 켜서 기동이 될 때 그 부팅되는 속도가 약간 좀 느린 편입니다. 이게 지금 홈 화면이고요. 여기서 스크롤 좌우로 움직여서 주요 메뉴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홈 화면에서 좌측으로 넘기면은 여기서 주행과 관련된 이런 메뉴를 설정을 하거나 선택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가운데 화면에서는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출력이 되는 그 면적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보통 내비게이션 사용하다가 공조장치를 사용을 할 때 이 밑에 있는 이 아이콘을 눌러서 이렇게 공조장치 화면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보통 공조장치는 오토를 거의 사용을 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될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사용을 할 때 한 번 더 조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람 세기 조절할 때 이 메뉴에 들어가서 이걸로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통풍과 열선 시트도 이 아이콘 여기서 조작을 하죠. 운전대 열선도 여기 있고요. 운전대 열선은 3단계입니다. 보통 운전대 열선은 1단계나 2단계가 최대인데 이 차는 3단계까지 있어요. 가운데 화면에서 오른쪽으로 페이지를 슬라이딩 하면은 주로 오디오와 관련된 메뉴가 나오고요. 이 음향 경험의 경우에는 이 차가 오디오에 좀 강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디오 메뉴가 조금 더 세분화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재즈 클럽이나 콘서트홀, 개별 무대, 스튜디오 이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세부적인 설정은 이 상단에 보시면은 이 설정이 있잖아요. 여기로 들어가면은 조금 더 세부적인 메뉴가 나오는데 My Car로 들어가서 라이트와 조명으로 들어가면은 실내 조명이 있고 여기서 그 실내 무드 조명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도 무드 조명이 적용이 돼 있긴 한데 이제 다른 차와 접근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생각보다 적용 범위는 좀 넓은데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 적용된 무드 조명은 색상이 고정이에요. 여기는 색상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 색상 또는 빛이 좀 은은하게 나옵니다. 볼보의 그런 성격처럼. 페이지를 밑으로 내리면은 온도별이 있는데 이거는 벤츠처럼 그 차량 온도에 따라서 색상이 변하는 거죠. 그리고 수동으로 선택을 하려면은 색상별 누르고 테마 선택을 누르면은 이렇게 총 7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요 무드 조명이 이 아래쪽을 비추는 거죠. 그래서 다른 차들 또는 다른 브랜드와는 그 무드 조명의 접근이 조금 다릅니다. 지금은 후방 카메라 화면이고요. park in과 park out 기능도 지원이 되고, 이 360도를 누르면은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top view가 나오죠. 그리고 이 카메라 그림을 누르면은 거기 선택된 쪽의 화면이 모니터로 출력이 되고요. 이건 전방 카메라, 이건 후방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R에서 D로 바꾸면은 약 한 12km가 될 때까지 후방 카메라가 유지가 됩니다. 모니터 아래쪽에는 몇 개의 버튼들이 있는데, 다른 버튼들과는 달리 이 오디오 볼륨 조절 다이얼은 크기가 꽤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렸을 때의 그 소리 또는 작동감도 꽤 괜찮고요. 실내 디자인은 기존과 동일한데 이 기어레버 주변의 디자인은 조금 달라졌어요. 가장 크게 달라진 게 이 기어레버죠. 크리스탈 기어레버가 적용이 되는데, 사실 이거는 기존에 엑설런스에만 적용이 됐잖아요. 근데 인스크립션까지 확대 적용이 됐습니다. 기존에 비하면은 확실히 크리스탈 기어레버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긴 하죠. 특히 이 기어레버가 야간에 봤을 때 좀 더 예쁩니다. 이 기어레버는 다른 전자식과 사용 방법이 동일합니다. R&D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면 되는데, 보통 다른 브랜드의 전자식 기어레버는 R&D 위아래로 이렇게 한 번씩 움직이면 된다고 제가 다른 시승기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볼보는 안 그래요. 이 볼보 같은 경우에는 P에서 R로 변경을 하려면은 이렇게 한 번만 젖히면은 R로 가는 게 아니라 반드시 N을 거쳐야 돼요. R에서 D로 바꿀 때도 그렇고요. 이렇게 두 번 움직여야지 R에서 D로 옵니다. 그래서 약간 좀 번거로울 수 있고요. 이번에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이 되면서 이쪽의 디자인도 조금 달라졌습니다. 다른 브랜드와 좀 다른 게 그 무선 충전 패드의 그 길이가 조금 짧아요. 보통 다른 브랜드는 거의 핸드폰 길이에 맞잖아요, 이렇게 놓는 방식은. 근데 이 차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가 이렇게 남습니다. 그렇다고 무선 충전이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놓든가 뭐 이렇게 놓든가 대충 올려놔도 무선 충전이 잘 되긴 합니다. 근데 이게 양쪽으로 좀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 그러니까 주행할 때 이렇게 놓고 다니면 흔들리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공건 보니까 이 상태에서 이게 이제 걱정이 되면은 이 커버를 이렇게 딱 올리면은 이게 딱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앞쪽에 커버를 이렇게 닫으면은 핸드폰이 이렇게 삐져나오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도 충전이 돼요. 근데 이러면은 여기에 컵을 수납을 할 수 없겠죠. 참고로 핸드폰이 충전이 되면은 그 모니터 상단에 핸드폰 충전 중이라고 이렇게 아이콘이 뜹니다. 그리고 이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이 되면서 이 컵홀더의 위치도 좀 미세하게 뒤로 조정이 된 것 같아요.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 시동 버튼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볼보는 버튼이 아니라 이렇게 클래식하게 좀 돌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키 꽂아서 돌리는 그런 감성을 구현을 했어요. 드라이브 모드 디자인은 기존과 동일하고요. 그리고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은 센터 콘솔 박스의 용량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요. 이 안쪽에는 USB 단자 두 개가 마련이 됩니다. 운전대는 볼보 특유의 투톤 디자인입니다. 림의 바깥과 안쪽의 그 색깔이 다르죠. 이 림에 적용된 가죽은 만졌을 때의 촉감이 꽤 좋은 편이고요. 그래서 손에 잡히는 그립감이 쫀득합니다. 참고로 스티어링 휠에는 paddle shift는 없고요. 운전대 조절도 전동이 아니에요. 계기판은 풀 디지털이고요. 시인성은 전체적으로 괜찮은 편입니다. 각 폰트라든가 그래픽이 눈에 좀 잘 들어와요. 근데 타코미터나 속도계의 그 눈금이 움직이는 게 약간 좀 버퍼링이 있죠. 계기판 디자인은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이 글라스고요. 이게 minimalistic, 퍼포먼스, Chrome Rings. 이 퍼포먼스가 보통 스포츠 모드에 해당되는 그런 디자인 같은데 다른 브랜드와는 달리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디자인이 연동이 되진 않습니다. HUD 디자인이나 크기는 기존과 동일하고요. 시인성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속도계 숫자가 조금 작은 편입니다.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정보로는 내비게이션이나 도로교통 표지판 안내, 운전자 지원, 전화기 등이 있습니다. 시트는 성인 남자에게도 크기가 충분하고 나파 가죽의 질도 꽤 좋습니다. 좀 부들부들하죠. 그리고 다른 차들 대비해서 헤드레스트의 두께가 얇은 것도 특징입니다. 이 차의 방석의 길이는 기본적으로도 짧은 편은 아닌데 앞부분을 전동으로 연장할 수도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 연장되는 폭도 꽤 큽니다. 그리고 이 시트에는 마사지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볼보의 시트에서 좀 공통적으로 보이는 현상인데 그 엉덩이가 닿는 부분에 가죽이 좀 울어있죠. 유리는 당연히 4개 모두 다 원터치고요. 1열에서 2열의 블라인드까지 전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2열 유리는 끝까지 내려도 조금 남는 편이고요. 그리고 도어 포켓은 턱이 좀 얕은 편이고요. 따로 구획을 나눠놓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칼럼 왼쪽에는 작지만 꽤 요긴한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S90의 가장 큰 특징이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2열 공간이 늘어난 건데, 그래서 2열의 거주성이 더 좋아졌습니다. 제가 앉으면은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 주먹이 거의 4개가 들어가요. 사실 주먹이 3개만 들어가도 굉장히 실내 공간이 넉넉한데 4개가 들어가니까 가장 좋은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차의 2열 legroom은 최근에 샀던 레인지로버 롱 휠베이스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 정도로 2열 공간이 넉넉해요. 반면에 그렇게 넓은 공간에 비해서 2열 시트 방석의 길이는 좀 짧은 편이고요. 성인 남자 기준으로. 그리고 가운데 부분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사실상 2열은 두 명만 앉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2열 시트는 각도 조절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발을 쭉 뻗어야 1열 시트 밑에 닿죠. 그리고 1열 시트를 가장 낮춘 상태에서 이 밑에 쪽의 공간은 좀 제한적인데 2열의 legroom이 워낙 넓기 때문에 이 공간이 좀 좁아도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죠. 그리고 2열 승객을 위해서는 여기에 공조장치가 마련이 되고요. 그러니까 4존 시스템이죠. 송풍구도 이 가운데와 그 B pillar 양쪽에 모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C볼트와 USB 단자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2열 도어 트림에는 여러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뒷유리 블라인드와 썬루프, 옆유리 블라인드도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동반좌석 시트 이렇게 조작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작지만 이렇게 재떨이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요즘에 그 2열에 재떨이가 있는 경우가 좀 드문데, 엄밀히 보면은 그 독일차 또는 유럽차에 이 재떨이가 마련된 경우가 꽤 있죠. 이 버튼은 옆유리 블라인드고요. 이렇게 전동식으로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2열 유리도 두 겹 유리죠. 참고로 이 블라인드 오르고 내릴 때 그 소리가 조금 큰 편이네요. 그리고 이 버튼은 뒷유리 블라인드고요. 그리고 이 도어 트레이 버튼으로 썬루프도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는 파노라마가 적용이 됐고요. 국내에 처음 소개된 S90 T5의 경우에는 이 썬루프가 파노라마가 아니었고 덮개도 수동이었죠. 그리고 이 손잡이를 내리면 보이는 스프링은 여전하고요. 근데 또 이쪽엔 안 보입니다. Armrest는 크기가 꽤 큰 편이에요. 이거를 내리면은 이렇게 긴 armrest가 나오고요. 이거는 이렇게 좀 얕은 수납 공간이고 컵 홀더는 여기에 있습니다. 트렁크는 당연히 개폐모드 전동이고요. 트렁크 용량은 436리터입니다. 기존에는 트렁크 용량이 500리터였는데 좀 줄었어요. 그러니까 차 사이즈 대비해서 트렁크 용량이 작은 편입니다. 예, 공회전 때 엔진 소리는 가솔린 치고는 그 음량이 좀 있는 편이에요. 거기다가 음색이 약간 좀 디젤 같아요. 그러니까 디젤 엔진처럼 약간 좀 둥둥둥한 소리가 있습니다. 반면에 공회전 때 진동 대책은 꽤 좋아요. 특히 이 차가 시승차로는 주행거리가 많은 8600km, 8700 정도 뛴 차인데, 그걸 생각을 하면은 공회전 때 이 진동 대책은 꽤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운전대나 시트로 전달되는 진동이 굉장히 적어요. 이 차의 powertrain은 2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로 조합이 됩니다. 최고 출력은 250마력이고요. 그러니까 기존의 T5에 해당되는 출력이죠. 같은 T5라고 해도 S60 T5는 254마력인데 이 차는 250마력이에요. 그래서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 차는 전기 모터가 큰 출력은 아니지만 보조를 하죠. 보통 이렇게 낮은 속도 또는 저회전에서는 외부 소음이 적으니까 엔진 소리가 좀 잘 들리잖아요, 모든 차가. 이 차는 그런 평균에 비해서도 이렇게 좀 낮은 속도에서 이 엔진 소리가 특히 이제 가속할 때 실내로 조금 더 잘 들리는 편입니다. 근데 공회전 때는 약간 좀 디젤 같지만 이렇게 일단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은 이 엔진 소리는 좀 스포티하고 좀 괜찮아요. 이 차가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그 운전 감각이 조금 달라졌어요. 확실히 뒤가 더 길어진 느낌이 이렇게 좀 운전할 때도 느껴집니다. 같은 엔진이 아니어서 정확히 비교하기 힘들지만 3년 전에 시승했던 S90 D4에 비하면은 전체적인 승차감은 더 좋아요. 왜냐하면은 S90 D4의 경우에는 뭔가 단단함과 부드러움, 그 약간 그 애매한 그 사이에 있어서 제가 그렇게 승차감이 썩 좋다고 말씀을 안 드렸고, 그래서 얼마 뒤에 탔던 V90이 볼보 중에서는 가장 또는 S90보다 더 승차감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 3년 전에 시승했던 S90 D4와 비교하면은 이 차의 그 승차감이 좀 더 좋습니다. 그거와 비교하면은 이제 하체가 기본적으로 좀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어서 노면의 충격을 더 잘 흡수를 한다 또는 보편적인 승차감이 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차가 길어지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좀 좁은 골목길이라든가 주정차할 때는 아무래도 조금 신경 쓰이긴 합니다. 이 차는 일단 주행을 시작을 하면은 엔진 소리가 가장 귀에 잘 들리긴 하는데 생각보다는 그 하체의 방음이 좋아요. 특히 19인치 P0 타이어인 걸 감안을 하면은 생각보다 그 실내로 들어오는 그 타이어의 소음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 차는 주행 중에 타이어나 그 엔진 소리보다는 그 바람 소리가 가장 좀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전면에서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고속으로 달리면은 발생을 하는 거는 다 마찬가지인데, 이 차는 다른 차들의 평균에 비해서 앞쪽에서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좀 더 귀에 잘 들리고, 특히 조금 고속이 아니더라도 한 90? 그 정도의 속도만 올라가면은 이쪽 측면에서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좀 도드라지죠. 이거는 바로 얼마 전에 탔던 GLE 300D와도 비슷한데, 그 차는 A pillar 쪽에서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좀 잘 들린다고 했는데, 이 차는 뭔가 이 문짝 쪽, 그러니까 펜더 쪽, 그쪽에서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좀 더 귀에 잘 들립니다. 어쨌든 지금처럼 이런 아스팔트 노면을 기준으로 하면은 타이어의 소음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리고 주행 중에 시야는 앞은 좋은데 이 사이드 미러의 사각지대가 좀 큰 편이죠. 이거는 대부분의 볼보 또는 미국 차에게 해당되는 거죠. 다른 차에 비하면은 그 사각지대가 좀 커서, 그러니까 이 비추는 면적이 좀 좁고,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여기에 있는 그 물체가 좀 가깝게 보입니다. 그래서 차선 변경을 할 때는 물론 이 사각지대 경고장치가 있긴 하지만 좀 눈으로 이렇게 좀 직접 확인을 하고 그렇게 변경을 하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차들은 이쪽에 사각지대가 커도 이쪽은 좀 상대적으로 넓게 보이는데, 이쪽에 사이드 미러도 다른 차들 비해서는 좀 좁아 보여요. 좁게 보여요. 그리고 다른 세단에 비하면은 이쪽에 그 사이드 미러가 좀 높게 느껴지고 위치가 눈과 좀 가깝습니다.
평소에 느낌과는 다르게 방금 같은 내리막 코너에서는 그 차체가 그렇게 많이 기울어진 느낌은 아니고요. 반면에 제어는 조금 더 일찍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제가 무선 충전을 시킨 상태로 코너를 몇 번 돌아봤는데 이게 보기와 달리 이렇게 좀 여기 얕잖아요. 그래서 뭔가 코너 빨리 돌면 빠질 것 같은데 또 그렇진 않더라고요. 이 차는 고속으로 직진할 때와 또는 그 노면이 좋은 곳과 안 좋은 곳의 그 안정감의 그 편차가 좀 크다고 생각이 되는데, 좀 노면이 안 좋은 곳에서는 확실히 이 차가 좀 뒤가 늘어나서 그런지 뭔가 앞쪽에 비해서 뒤가 좀 따라오는 게 늦다? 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코너도 좀 잘 못 돌지 않을까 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또 의외로 또 코너는 잘 돌아요. 물론 코너에서도 확실히 이게 참 차가 길구나 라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오르막 코너에서는 꽤 스포티한 느낌으로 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가속력의 경우에는 그렇게 아주 썩 인상적이진 않아요. 제 동영상 기준으로 보면은 정지에서 170km까지의 가속시간, 제가 왜 다른 때와 달리 170으로 끊었냐면은 이 차가 속도 제한이 180이 되잖아요. 보통 속도가 제한이 되면은 그 제한이 되는 시점에서 좀 가속이 주춤해지거든요. 그래서 170으로 끊었습니다. 대략 한 21초 정도가 되는데, 이거는 비슷한 출력의 S90 T5나 G70 2.0 가솔린 H트랙 그거와 조금 느려요. 그리고 IG 2.4보다는 한 2초 정도가 빠르고요. 그래서 가속력이 아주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습니다. 근데 이 차가 이제 풀 가속 말고 그러니까 일상적인 그 궤도량으로 이렇게 밟고 다니잖아요. 그러면은 동력 성능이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가속 페달을 끝까지 많이 안 밟아도 좀 속도가 잘 붙는 스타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반 정도만 밟고 다녀도 속도가 좀 잘 붙고 좀 있으면은 속도 제한에 다다르고 그래요. 근데 풀 가속을 하잖아요. 그러면 실제 가속력을 떠나서 그 엔진이 그 회전하는 느낌이 뭔가 좀 쥐어 짜내면서 돌아가는 느낌이어서 풀 가속했을 때의 그런 그 느낌은 아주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거기다가 이 컴포트 모드 기준으로 이 변속기가 좀 반응이 느려요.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90에서 kickdown을 하잖아요. 이게 지금 나가죠. 그러니까 한 박자 정도 느립니다. 그리고 컴포트 모드에서 이렇게 kickdown을 하면은 딱 기어가 내려갈 때 좀 주춤하잖아요. 그런 변속 충격도 좀 있고요. 반면에 다이내믹 모드로 바꾸면은 이 초기 반응이 한층 좀 민감해져요. 예를 들어서 똑같이 90에서 kickdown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kickdown 반응 시간이 한 절반 정도는 줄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kickdown 했을 때 이 반응도 다이내믹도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kickdown 동일하게 했을 때도 약간 좀 이렇게 편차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떨 땐 좀 빠르고 어떨 땐 좀 느리고, 또는 이게 가속 페달의 반응이 느린 걸 수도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는 컴포트와 individual 고성능이 있는데, 에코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차들처럼 그 초기 반응이 좀 마일드합니다. 뭔가 가속 페달 천천히 밟으면은 진짜 딱 엔진 출력을 이렇게 조금만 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속을 하잖아요. 그러면 엔진 소리조차도 약간 좀 이렇게 마일드하게 변하는 그런 느낌이죠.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차들은 가속할 때 그 전기 모터의 소리가 좀 들리죠. 아우디도 그렇고, 이 차도 가속할 때 보면은 그 전기 모터의 소리가 들리긴 들리는데 그 음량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좀 자세히 귀를 기울여야 그 전기 모터의 소리가 들리는 정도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그 가속할 때 아우디보다는 그 소리가 좀 작아요. 전기 모터 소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속으로 올라가면은 그 차가 늘어난 그런 느낌이 더 피부로 와닿는데, 그 앞쪽에 비해서 뒤가 좀 늦게 따라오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고속에서는 다른 차들보다 그 바람 소리가 이제 커지는 게 더 지분이 커요. 특히 한 100 넘어가면은 이 문짝 또는 그 사이드 미러 쪽에서 들리는 바람 소리가 귀에 잘 들립니다. 그래서 주행을 종합을 해보면은 기존보다 승차감은 좋아졌고 2열 공간도 커졌지만 뭔가 좀 높은 속도로 올라갔을 때의 그런 안정감은 좀 떨어진 게 아닌가 싶어요. 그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바로 이런 구간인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로로 가로로 이렇게 홈이 파진 곳인데, 저기 좀 빠른 속도로 이렇게 지날 때는 그 뒤에 서스펜션이 지날 때 좌우로 이렇게 흔들려요. 보통 승용차 또는 다른 뭐 SUV라도 저 홈을 이와 비슷한 속도로 달렸을 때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는 차가 리어가 거의 없거든요. 대부분의 가솔린 엔진이 그렇긴 하지만 ISG로 엔진이 꺼질 때 굉장히 스륵하고 싹 하고 꺼져요. 그리고 엔진이 켜질 때도 보통 디젤 엔진보다 가솔린 엔진이 엔진이 재시동될 때 떨림이 적잖아요. 근데 이 차는 가솔린 엔진 치고도 엔진이 재시동될 때 그 흔들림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 시트가 살짝 떨리는 정도인데 이거는 크게 이렇게 신경을 안 써도 될 정도의 그런 흔들림이죠. 이게 아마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면서 이런 떨림이 더 부드럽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차는 같은 오르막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스포츠 모드가 좀 더 자세가 안정적이에요. 실제 돌아나갈 때 그 속도는 거의 비슷한데 그 컴포트의 경우에는 비슷하게 가속 페달 전개해서 쭉 오르막 돌아나가면은 뭔가 언더와 그 밖으로 밀리는 현상이 좀 더 이렇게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근데 이 차는 그거보다는 그 움직임이 좀 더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다른 볼보 시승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차 역시도 이 차로 가운데를 지키고 가는 능력이 꽤 좋아요. 보통 차로 중앙을 지키고 간다고 해도 요 차로 안에서 이 스티어링이 수정하는 좀 양이 많거나 적거나 그런 좀 차이가 있는데, 이 S90 같은 경우에는 차로 중앙을 지키고 가면서도 이 스티어링이 수정하는 양이 꽤 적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안정적이다라고 느끼게 돼요. 그리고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볼보의 ACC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속도를 조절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길게 누르면은 1단위로 움직이고 짧게 한 번만 누르면은 5단위로 떨어집니다. 예, 이번에 새로 바뀐 볼보 S90을 시승을 해봤는데요. 기존에 비하면은 전체적인 상품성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특히 2열의 공간이 넓어지면서 좀 더 기함 같은 그런 모습이 됐고요. 예, 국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2열 공간이 좀 중요하고, 특히 S90 같은 미드사이즈 세단에서는 2열의 공간 또는 거주성이 좋은 게 큰 장점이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전체적인 상품성이 꽤 좋아졌다고 하겠습니다. 특히 2열은 공간이 넓어지기도 했지만 그 편의 사양 자체가 조금 더 좋아졌죠. 이 S90 같은 경우에는 또는 볼보는 수입차들 시승하다 보면은 뭔가 이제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그런 편의 사양이 하나 두 개씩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오토 홀드나 통풍 시트가 없다든가 그런 편의 사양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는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그런 편의 사양은 거의 대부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아쉬운 거는 아직까지도 이제 실내 디자인이 경쟁력은 있는데 이제 이 디자인이 좀 나온 지 좀 됐다 보니까 약간 좀 식상한 면이 있고, 그리고 기존의 D4에 비하면은 일상적인 환경에서의 승차감도 좋아졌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장점이 더 많이 생겼습니다. 단점으로는 이쪽에서 발생하는 그 잡소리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고속으로 주행 시 이쪽 부분에서 이제 바람 소리가 조금 더 도드라지게 들립니다. 그리고 이 차는 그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이쪽에서 좀 소리가 좀 들려요. 이게 아마 HUD 소리 같은데 시동이 완전히 꺼진 상태에서도 여기서 가끔 이제 우웅하는 소리 들리고 이렇게 덜그럭하는 소리 들리고, 그래서 이거는 좀 약간 단점이라 할 수가 있겠죠. 참고로 차선을 잘 지키긴 하는데 이렇게 차선이 흐려진 곳에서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좀 이렇게 스티어링 수정하는 양이 좀 더 늘어나긴 합니다. 예, 어쨌든 이 신형 S90은 기존에 비하면은 편의 사양이라든가 2열 공간 이런 거에서 더 장점이 생겼고요. 반면에 가격은 기존 대비해서 이제 조금 올랐죠. 그리고 3년 전에 시승했던 D4에 비하면은 가격이 완전히 같습니다. 6,690만원. 그래서 기존에 비하면 소비자한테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상품성이 됐어요. 역시나 다른 볼보처럼 이 차도 이제 인기가 많으면은 이제 고객 인도가 늦어지는 좀 단점이 있긴 하죠. 예, 이로써 볼보 신형 S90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